여러분 대박 대박. 진짜 대박. 제노헌터 나옴 어떻게 생각함? 못 참는데? 그니까 이거 공짜라고? 어디가 공짜야? 거저라고? 진짜? 오케이.
제노헌터 지원금.
어, 깜짝 놀랐다. 헉! 도레님. 헐. 이래서 공짜라고 했구만. 감사합니다. 만원, 만원, 아, payback을 해주네. 대박, 대박. 음, 아, 제노헌터. 가자. <laughs> 미쳤다. 잠시만, 굴리는 거 어떡해. 어! 어! 아, 개쩐다. 이게 진짜 이쁘구나. 나는 왜 이렇게 좋아하나 했어, 이거를. 나이스!
편히 쉬어.
일 등!
그래, 이거지. 역시 우리 팀이 짱.
아, 근데 칼이, 칼이 예뻐서 이겼다, 이거. 타격된 다신가? 아, 나 비빔면 먹고 싶어, 갑자기. 어? 아, 아!
이쪽이야.
돌리게 만들어줄 수 있어.
미드 하나 미드 하나.
범위술탄 배치.
나이스 나이스. 미드 하나.
범위술탄 전개.
미드 오는데.
범위술탄 전개.
베이스로 돌리는 거 조심. 내가 내가 해야 할게. 내가 해. 몰라 꼬기 기자.
감시포탑 설치.
Mid, mid.
미드 미드.
아, 포탑이 파괴됐어.
Nice! 내꺼, 내꺼. Nice. Nice, nice. 포세이큰 맨날. 맛있다, 맛있다. 심지어 총도 맛있어. 뭐야, 오늘, 오늘, 나, 오늘 달달한 날이네?
중요한 거였어?
좀 달다? 오늘 달달한 거 많이 먹는 날?
가고 학살의 목격하게 될.
이빨 썩는다, 진짜. 오늘 이빨 세 번 닦고 자야지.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잡았다.
새 처치.
라스트 스크린이었어요.
궁극기 준비 완료.
백이십.
카운트다운 시작.
뒤로 오는 거 몰라.
아! 아. 아비. 아, 아까워.
적 처치.
헤비.
아, 포탑이 파괴됐어.
Nice.
그래, 나름 노력했네.
Nice, nice. 어, 왜 이러는 거야? 무서워. 내 머리를 만지고 싶었나? 귀신?
포탑 전개. 경계보 설치. 아, 포탑이 파괴됐어. 경계보 여기야.
무서워.
스카이 처치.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잘 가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시야를 훔치겠어.
백, 백, 백사, 백사.
나이스. 오호호. 어, 이거 왜 안 주워져? 미친, 신기하다.
가는 중이야.
이렇게 위에 있어서 <laughs> 안 되나봐. 아, 근데 총, 아, 뒷다 이쁘다. 예쁘지? 이거 봐라. 이거는 새야, 새. 아니, 나비야, 나비.
가자. 변수 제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엔딩 요정까지!
잠깐 좀 볼까?
공격팀 승리.
칼 돌려, 칼 돌려!
치.
그니까, 머리가 맞은 거 진짜 억까임. 이 세상이 나를 억까한다니까? 이 세상에 난, 내 편은 없어.
꺼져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 큰일 날 뻔.
이제 네 악몽은 끝났어.
못 맞출 뻔했다. 캐리 중. 달달합니다. 캐리 중입니다. 아니, 나 골드에서도 먹힌다니까? 나 플레 갈 수도 있어. 이러면 진짜 열심히 해보자. 판스 꼬라 박으면 가지 않을까? 히히.
약화 개시.
악몽을 선사하마!
불안정 개시.
놈들을 처치. 공포로 눈이 멀었어.
아, 끄 양각이다! 다 오지 마시고 몇 명은 거기 계세요.
저기다. 스파이크가 설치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이스.
내가 처리했어.
내꺼, 내꺼.
대장전 중.
어디 숨었어?
재장전 중.
한 명, 두 명 찾았다.
적 장전한다.
놈들을 처치.
불안정화 개시. 쓰러져라.
운반자가 처치됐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어딜 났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어, 어? 어, 트레이드를. 어? 근데 내가 먼저 보지 않았냐?
들 죽이고 한참 재정비했어.
너가 트레이드를 못 낸 거야, 친구야.
이제 시작해보자.
나도 두 명 잘랐어, 친구야. <laughs> 그니까 새끼야라고 할까? 이 자식아.
어디에 있지?
아이소, 어?
목표 탐색.
처했으면은 캐리 해놨지.
연막 투하한다.
던졌잖아.
지가 먼저 나가서 죽어갖고 그리고 던졌는데 시작하자마자 던지고 지가 떨어지기 전에 나가서 죽어놓고 왜.
친구야, 던졌어, 임마! 바보야, 알고 욕해! 제가 안 맞은 거야, 임마.
<laughs>
돌릴까요?
아, 쇼대 있다. 쇼 저거 저거. 나이스.
Main main.
한명 훅 한 명, 훅 한 명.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이드
선사마!
궁극기 준비. 놈들을 쓰러뜨리. 한 명 찾았다. 공포에 눈이 멀었고.
아!
클러치.
Nice.
너무 시시하네. 어디에 있지? 한 명 발견. 놈들을 처치.
다음은 누구냐?
Nice.
놈들을 쓰러뜨려.
가도 될 것 같은데?
저기야.
뒤다.
적 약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저기.
나이스. 음, 잘한다, 잘한다.
놈들을 처치.
여기 먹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뒤. 내가 여기 여기 봐주고.
뒤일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나도. 나이스.
꿈꾸라고.
야하. 상대편 돈 없다. 이거 나이스다. 진짜 이것만 이것만 이겨보자. 얘들아, 진짜로. 안 들어갈 거야.
아니야, 응, 아니야.